접니다. 낭만오크. 오늘 아홉 시에 큰 쟁이 발생했습니다. 일단 이 영상부터 보시죠.
흑염 go! 가보자. 흑염 go! 흑염 턴!
이 영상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
조심하고 자기 피 잘 봐.
이거 보시면 용길드가 없습니다.
자기 피 잘 봐.
다 쫓겨다녀요. 저도 열심히 때리고 있죠. 우리 반항, 뭐 품행제로 등 중립연합에서 오늘 가볍게 찔렀는데 큰 성과를 일어났습니다.
흑염 돌면서 봐봐. 흑염 보면 보면서 탄! 잠깐만.
그 전과정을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고 지금 하이라이트를 일단 먼저 보십시오.
근성 go! 근성 go! 센터!
예.
근성 턴! 따이! 좋고! 다시 흑염 봐! 탄 셋이 있거든. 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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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!
저 무과금도 이렇게 재밌게 참여할 수 있는 R2오리진 해자 게임 맞습니다.
탄 셋이! 여기
저 생 무과금입니다.
돌아 돌아줘. 어, 우리 그냥 탄, 탄 쫓아, 탄!
근데 스펙이 한 이 정도 됩니다.
탄! 다 탄!
대충 하는데도.
못 버텨 이거.
그런데도 이렇게 다 도움 재밌네요.
탄 따이! 좋고.
음.
애들 찍어. 리앙카! 리앙카 찍어. 리앙카!
오늘 아홉 시 이후 제가 쟁에 참여했는데 무과금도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.
스캔 돌려서 리앙카 찍어 그냥. 가운데! 가운데로 와. 가운데! 가운데서 가까운 애들만 찍을게.
오늘의 하이라이트 곧 나옵니다.
어, 흑염. 이제 흑염이 찍어. 흑염이 찍어. 나 도는 중. 어. 다시 흑염 찍어. 흑염 찍어. 흑염.
오늘 영웅길드 신입생들 쟁이 조금 길어지니까 조금 참여하다 싶으니까 전부 다 빠져버려. 오, 지금 하이라이트입니다. 우리 흑형님 수십 명에 지금 도망가고 있죠.
흑염이요.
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광경 아닙니까?
가. 내가 형 알고 봐.
영웅길드 신입생들 쟁 좀 길어진다 싶으니까 다 빠져버렸어요.
음.
이게 현실입니다. 그 영웅의 원년 멤버 몇몇 빼고는 다 뭔가 템 욕심이 오신 것 같습니다.
이게 다들 루트 먹으러 온 거 아니야, 형들.
참새님, 에피소드님, 뭐 이렇게 찐 영웅 그 출신 분들은 게임을 접으셨어요. 옆에 이렇게 쌀먹하는 옆에 신입생들하고 게임을 하고 싶겠습니까? 조금 쟁 길어지니까 안 오는데 뭐.
아, 왔어, 왔어, 왔어. 애들 왔어. 왔어, 왔어. 아, 봐. 팔모 맞아, 팔모. 팔모.
자, 제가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천천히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가장 확실한 거는 우리 K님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마실 겁니다. 대충 두 시간 이십오 분이죠. 그 처음에 이렇게 막 대규모로 전쟁 안 일어났습니다. 이렇게 K님과 몇몇 이렇게 반항 품행제로 길드 몇 분이서 그냥 꼬장으로 들어가셨어요. 한 네다섯 분이서 그냥 보스 잡는 거 방해만 하는 정도로 그냥 주위를 뱅뱅 돌면서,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요 보스를 잡는 주변에서 뱅뱅 돌면서
기다렸다 가야 되는데.
다 타고만.
방해만 하는 수준이었습니다.
우리 란치 할배님은 왜 안 와?
이렇게 전부 지금 영웅길드가 뭉쳐있죠. 여기를 이제 중립연합에서 뺑뺑 계속 돌면서 한 명씩 빼먹기를 계속 했습니다. 이거를 한 1시간 정도 했거든요.
들어가볼래.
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.
아이를 한번 보여달라.
그러니까 슬슬 이거 보스에서 뭉치던 영웅길드원들이 좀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.
아무도 안 나와.
그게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흐르니까 이제 이, 오, 뭐 지금도 중립연합이 오히려 쫓아와서 근성님을 때리죠.
이거 뭐
그 영상을 보고 오시든 채팅창을 보고 오시든 한 명씩 또 참여를 해주셨어요. 중립연합에서. 그래서 한 두 시간쯤 지나니까 아예 이제 중립에서 여기를 장악해버렸습니다. 이겼어요.
가운데 온다.
시월 삼십일 이후로 큰 성과를 낸 요일이 바로 오늘입니다. 십일월 십삼일. 여기서 오, 보십시오. 중립연합이 주요 전쟁터를 차지했죠.
가운데 오세요.
이게 오늘의 전쟁터입니다. 그런데 또 시간이 좀 이제 너무 많이 흘렀거든요. 보스를 아무나 잡지도 못하고 자정 시간이 좀 되니까 아무래도 중립연합은 내일 또 직장을 가셔야 되고 일이 있으시다 보니까 상대방이 있든 없든 말든 깔끔하게 그냥 배려를 해버렸어요.
아, 베르 베르.
참 잘한 겁니다. 뭐 끝까지 막 용기들처럼 죽자 살자 밤새도록 할 필요 없습니다. 근데 K님 말씀하신 것처럼 K님께서 십구 다이를 했어요. 칠십구. 이 정도로는 대단한 성과입니다. 일단 요게 오늘 전반적인 전, 전쟁의 흐름입니다. 요 또 제가 보면 아시겠지만 이 원년 멤버 요 두 명, 근데 오늘 란치 캐릭터도 안 오셨거든요. 주인이 바뀐 뒤로 뭔가 좀 이제 좀 적극성이 떨어졌죠. 아처 일 위는 뭐 전쟁에 오지도 않고 참새 일 위님은 접으셨고 에피소드님도 마찬가지고 네임들은 말은 많지 전쟁을 왜 그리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한테도 많이 어, 도움 받아서 죽었어요. 우리 또 팔만님은 뭐 원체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고 진도깨님도 안 오셨어요. 그러니까 영웅길드의 이 원년 멤버들 중에 흑염님 빼고는 실질적인 전, 전투 수행 능력이라고 해야 될까, 실질적인 전력이 없습니다. 지금 영웅길드는 오로지 흑염 일 위 길드로 돼버렸습니다. 신입생들은 막 몇 명 있는데 하, 솔직하게 제가 무과금인데도 안 죽습니다. 제가 괜히 채팅 치다가 몇 번 죽었는데 여기서는 안 됩니다. 오로지 흑염님 혼자입니다. 이런 거를 보면서 제가 흑염이라고 생각하면 빡치죠. 혼자서 길드 다 운영하고 욕 다 먹고 할 거 다 하는데 참여는 안 하지. 옆에서. 그 템은 또 욕심내는 사람 많지. 쟁 좀 길어지니까 슬금슬금 안 오지. 늦게 합류하지. 그다 이긴다 싶으니까 또 와서 보스 때리지. 이러니까 게임이 할 맛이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참새님 접으신 거예요. 에피소드님하고. 같은 길드원이라고 다 그냥 같은 길원이 아니고 다 내 호구 잡으려고 온 길원이라는 게 오늘 전쟁에서 밝혀진 겁니다. 이게 뭐 계속 반복해서 해보십시오. 막 수십 번 죽는다고 치자. 뭐 흑염님이나 몇몇 캐릭은 모르겠지만 나머지 템 욕심에 온 신입생들은 가입 이거 계속 유지하기 어려워요. 지금도 품행제로 주, 그 중필님하고 반항길드에 또 세네 캐릭이 밤낮으로 썰자를 다니는데 썰자력에서 지금 중립연합이 앞서기 시작했습니다. 무과금이 제가 보십시오. 요 시간대를 오늘 십삼 일 한 아홉 시쯤이죠. 아홉 시쯤 주룩 사망도 한 거 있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채팅을 원체 치다가 죽은 거지 진짜 제대로 하면은 죽을 일도 없겠더라고요. 이거 보십시오. 이거 주룩. 그 이때쯤 시간대를 보면 거의 중립이 앞선 시간이었어요. 열한 시 오 분 이후로. 그때 또 제가 채팅치고 놀다가 죽은 거지. 무과금도 이게 참 재밌습니다. 이거 모든 사람이 와서 참여하시면 돼요. 그리고 또 오늘 죽는 거 보니까 요 우리 네임드 참 잘 죽더라고. 우리 근성님도 참 잘 죽으시고 캐릭을 사셨는데 그러니까 실질적인 전투 능력은 흑염님밖에 없습니다. 용길드 일 서버에 일 라인이라고 활동하고 계시는데 지금 라인 대 라인으로 다른 길드로 붙으면 영웅길드 질 거라 봅니다. 저는. 예를 들어서 메테 삼 섭하고 일 대일로 싸움 붙었다. 영웅길드가. 영웅길드 집니다. 제가 보기엔.
어쩌다가 지금 <laughs> 어, 일 서버에 일 라인이 이렇게 됐는지 오로지 이 누굴 탓하겠습니까? 자기의 이제 머리 탓을 해야죠 뭐. 하여튼 오랜만에 재밌었습니다. 저는 그 시월 삼십일 이후로 좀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았는데, 음, 제가 또 중립연합의 간부가 아닌데 정확한 소식을 백 퍼센트 듣지를 못합니다. 그냥 간접적으로 그냥 듣다 보니까 이 정도로 또 반항연합에서 중립연합에서 싸움을 잘하실 줄이야 생각도 못했습니다. 앞으로 또 재밌는 메테오스 일 섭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점점 재밌어지네요. 이런 영웅길드의 막장짓, 또 빌런은 까야 제맛이지 않습니까? 그것뿐더러 매일 이제 아홉 시에 쟁 나와서 한 번씩 또 써는 맛, 무과금이 이런 핵과금도 두드려 팰 수 있는 게임 어디 있습니까? 참 재밌습니다. 한 번이라도 막피 길드한테 막피를 당한 분들은 본캐가 아니라도 좋습니다. 부캐도 저 정도 스펙은 이제 좀 되실 거라 봅니다. 이 정도 스펙이면 잘 안 죽습니다. 자기가 개인 오버 안 하면. 그 와서 그냥 악당들 두들겨 패는 맛을 좀 즐기시기 바랍니다. 매일 한 아홉 시 정도 포탐이 이루어지니까 한 두세 시간 혹은 한 시간 그냥 나쁜 악당 두들겨 패다가 그냥 가시면 됩니다. 뭐 항상 이제 자기 현생 위주로 하셔야죠. 다음에 또 정확한 또 재미있는 정보거리가 있으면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.